자, 황장수 소장님 모시고 영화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연평해전 보셨습니까?
아직 못 봤습니다.
아, 저는 어저께 보고 왔습니다.
아, 어떻게 지금 네이버 평점이 구 점이 넘던데 영화 작품성은 어땠어요?
네. 네. 다큐멘터리와 극영화를 놓고 좀 다큐멘터리 쪽으로 감독이 이제 작품을 좀 끌고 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네. 뭐 많은 분들이 우신다 그러는데 저는 마지막에 그 실제 그 화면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천이 년 이제 당시에 그 장례식 장면이라든가 이런 거는 자료 화면을 썼는데 저는 그 대목에서 상당히 좀 울컥했습니다.
네, 음, 예.
근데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문재인 전 대표가 이 영화를 보시고 영화 평을 쓰셨습니다. 근데 디제이 시절에 연평해전에서 두 번 다 대승을 거뒀다. 그리고 북한에게 확실한 사과를 받았다. 그런데 이명박 정권이나 박근혜 정권은 대북 문제에 관해서 뭐 성공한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어불성설 이렇게 네 마디를 하고 싶어요.
네.
말이라고 다 말이 아니죠. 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네.
당시에 이 한미연합사는 미군이 가진 모든 도청 감청 부대의 기록을 가지고 북한이 우발적이 아니라 치밀한 계획하에 남측군이 선제적 공격이나 대응 공격을 제대로 못할 거라고 보고 그 사태를 아주 계획적으로 일으켰다.
네. 네.
이렇게 정리했는데 당시에 한국 국방부는 우발적으로 저지른 것이다.
네. 그걸 계속 우발적으로 네. 네.
즉 한국 국방부가 가진 감청 부대의 기록에 계획적이라는 내용이 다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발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한미연합사 사령관과 부사령관이, 그때 부사령관 아마 남재준 그 이죠.
네. 네, 전 국정원장.
지금 국정원장이 했을 거예요.
네.
항의 방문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한국 국방부로. 그러니까 한국 국방부가 착오가 있었다고 사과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자, 이 말은 뭔 말이겠습니까? 그 참수리호 하나 조그만 경비정에 북한군을 상대하라는 모든 부분을 내버려 두고 항공기 지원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대형 구축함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할 수 있었고, 또 북한이 처음에 사격을 했을 때 이쪽이 먼저 북한의 그 이 경비정의 본부를 향해서 원, 원점 타격을 할 수도 있었을 건데 내버려 두면서 이쪽에 희생이 발생하는 부분을 사실상 방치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때는 교전 수칙이 밀어내기, 이른바 선체로, 그러니까 엔엘엘을 북한 배가 넘어오면 선체로 밀어서 보내지 절대로 먼저 사격은 하지 말아라.
아니, 고-, 놀이공원에 애들 범프카도 아니고요. 배로 배가 오는 것을 갖다가 부딪혀서 밀어내라는 이런 인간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정부입니까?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상대의 사정거리 안으로 우리 배가 들어갑니다. 상대가 지금 포와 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쪽에서 먼저 발포하기 전에는 쏘지 말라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자, 요즘 모든 포는요, 레이더로 작동하지 않습니까? 레이더를 맞추면요, 이쪽에 레이더 감지 장치에서 저쪽이 이쪽을 향해서 포 레이더를 맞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렇게 레이더를 갖다가 조준하고 있다라고 됐으면 그때부터는 북한이 예를 들어서 도발적인 행위가 나오면 경고 방송을 하고 하지 않으면 바로 쏴야죠. 그 저 여섯 명은요, 정말로 당시 김대중 정권에 의해서 정권이 육일오 그 이전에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월드컵 삼, 사 이전이 오후에 벌어지는데 오전에 발생한 일 아닙니까?
네.
즉 김대중 대통령이 이천 년에 북한에 가서 육일오 어, 이 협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뭘 했습니까? 이제 한반도에 전쟁은 없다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뭡니까? 그해 가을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수상했습니다.
자, 노벨 평화상의 가장 큰 계기는 육일오 이 남북 회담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반도의 전, 한반도의 전쟁 위험을 그 없앴다. 이래서 평화상을 받은 거예요. 평화상도 뭐 명분이 있어야 받지 아무나 줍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한반도에 전쟁은 없다라는 대통령의 입장을 그 국방부의 고위 장성이라는 사람들이 맹세기 이 국방을 지켜야, 나라를 지켜야 되는 이런 어떤 의지보다도 위에 정권의 눈치를 보는 입장에서 전쟁은 없으니까 북한이 계획적으로 도발했다 하면 그 대통령의 의지와 배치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그 부하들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우발적인 행동으로 발생했다. 즉 살인을 해도요. 계획 살인을 하면 사형이면 우발적인 살인을 하면 상해치사 뭐 이렇게 돼서 뭐 삼, 사 년 받고 끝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뭐 풀려놓을 수도 있고요.
네.
즉 그런 어떤 부분에 한국의 국방부 지도, 국방 지도부가 가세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날 서해교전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참수리호를 공격했던 북한 배는 다른 한국 군함의 공격을 받아서 반파 상태였고요. 조금만 더 공격을 하면은 그 배를 침몰시킬 수 있었는데 그때 상부에서 사격 중지 명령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의 배는 반파된 채로 어쨌거나 도망을 쳐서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제정신이 아닌 인간들이죠. 참수리호는 침몰당했지 않습니까?
네.
결국 부상을 입고 그 몇몇 안 되는, 솔직히 말하면 경비정의 화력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습니까?
네.
그 조그마한 경비정에서 손가락이 날아간 장병들이 끝까지 북한 경비정을 향해서 사격을 하면서 침몰해 가고 있는데 그 북한 배는 무사히 도망가도록 후속 타격을 나머지 배에서 하지 않았다.
네.
저 같은 편이 죽어가는데 남편의 안위를 걱정하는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다가 계속 공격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사격 중지 명령이 내려와서 그때부터 공격을 못했다는 거죠.
자,
반파될 때까지는 공격을 했습니다.
적어도 지금 반파된 배가 처음에 참수리호를 향해서 선제 도발한 북한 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전쟁의 기본 원칙은 선제 도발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 그 전투 상황에서는 그 끝까지 예를 들어서 우리 측이 선제도, 북한의 선제 도발에 의해서 침몰까지 갔어요.
네. 네.
그러면 선제 도발한 북한 측도 상응하는 침몰시키는 부분이, 이것은 교전 원칙 중에서 기본적인 어떤 이 보편 타당성 있게 평등하게 교전하는 원칙 아니겠습니까?
침몰시켜야죠. 네. 네. 자, 또 하나 짚어볼 대목들이 있는데요. 북한이 과연 사과를 했느냐? 문재인 의원은 북한이 정중하게 사과를 했다는 식으로 이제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기셨는데, 북한이 뭐라고 그랬는지를 살펴보니까 우발적으로 일어난 사태에 대해서 유감을 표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과입니까?
사과가 아니죠. 북한은 당시에 이천 년도 육일오 협정에서 그 뭐 해서 그 뒤에 뭐 대북 송금해서 돈 많이 받았잖아요.
네.
한 이 년쯤 돼가니까 이제 남한 이천이 년이 어떤 해입니까? 남한의 대선이 있는 해 아닙니까?
네, 이천이 년 십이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남측에 보면 월드컵의 붐이 절정에 달했던 시간 아닙니까?
네.
자, 이런 시점에서 우리의 존재가 이렇다. 너네가 우리한테 돈 줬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너네들을 봐주는 건 아니다.
네.
이제 추가적으로 뜯어내려고 또 대선에 영향을 미치고 월드컵 분위기에 재를 뿌리려고 의도적으로 도발을 했는데요.
네.
그리고 북한의 입장에서는 hit and run 도발하고 아이고 미안하게 됐다고 어쩌다 보니까 그 실수로 그리 됐네.
네.
이게 사과라고 받아들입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사과라면요, 책임자 처벌을 해야죠.
여섯 명의 전사자가 나왔습니다만은 이 여섯 명의 장, 장병들이 처음에는 순직 처리가 됐고 전사 처리가 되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공무원 그 이 보스, 이 업무 중 다치거나 사망한 공무원 규정에 의하면 순직과 전사가 구분이 안 돼 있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전사자가 그냥 순직으로 처리되면서 월급의 삼십육 배, 군인의 본봉이라면 그거 백만 원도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한 삼천오백만 원을 받았다든가 아무튼 액수는 네.
예, 그리고 거기에 그 윤영하 소령이 육천팔백만 원 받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이후에 전사 처리돼서는 뭐 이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 정도로 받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세월호 이야기를 하나 하지 않을 수 없는 게, 세월호 유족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만은 결국은 이 보면 뭐 육, 칠억이 기본 아닙니까?
네. 한 팔억 뭐 오천 뭐 네.
그게 그 뭐 민간인들이 낸 그런 어떤 그 이 기부금까지 국민성금까지 포함한다면 채 많게는 뭐 십억도 넘어간다.
국민 성금. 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 뭐 그분들 많이 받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뭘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게 과한가 옳은가는 뭐 국민들이 판단할 부분이고, 국가를 지키다가 돌아간 분들이 그것도 그냥 돌아간 게 아니라 총탄에 맞아서 돌아간 사람들을 이렇게 예우하는 국가에 어느 국민이 전쟁이 나면 국가를 지키겠다고 총을 들고 싸우겠느냐.
네.
즉 보훈 처리의 기본이 안 된 국가고요. 그 다음에 소급 입법이 안 된다고요? 전두환 노태우 돈 받으려고 소급 입법한 나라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대한민국이 소급 입법 처리한 부분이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아니, 그렇게 따지면 과, 네.
민주화 보상 법안들 전부 소급 입법 아닙니까?
무슨 과거사 무슨 뭐, 네, 네, 네.
예, 과거사 민주화 뭐 보상, 그렇죠. 저거는 전부 소급 입법을 하는데요. 이거는 소급 입법이 안 된다 해서 아직까지 고쳐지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 예, 한중사, 한상국 중사입니까?
네.
그분 부인은 이런 어떤 정권 밑에서 살고 싶지 않다고 정부 밑에서 이민을 갔지 않습니까?
네. 이민을 갔다가 이천오 년인가 다시, 네, 돌아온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돌아왔나요? 예. 좌우간 그 저는 그 얼마 전에 티비에서 찬스 일병의 귀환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네.
이라크 전에 갔다가 전사한 미군 일병의 유해를 미국 본토 공항에 내리면서부터 그 전쟁에 참가하지 못한 행정병인 한 소령이 자기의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번만큼은 내 일이 아니지만 저 일병이 텍스, 텍사스인가 아리조나인가 그렇습니다.
네. 네.
고향이.
네.
고향까지 돌아가도록 내가 운구 역할을 맡겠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유해가 비행기를 갈아타고 하면서 이제 육로로 또 이 리무진 장례차를 통해서 고향까지 가는 과정에서 미국 국민들이 이라크전에 대해서 찬성하고 반대하고 의견은 엇갈렸지만 그 어쨌든 국가를 위한 전쟁에서 전사에 돌아온 장병을 대하는 태도들, 이런 부분들이 하역하는 노동자들도 존경과 예를 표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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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대로 말하자면은 한동안 멈춰서서 그 관에 대한, 네, 정중한 예의를 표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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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의를 표하죠. 그 다음에 그 소령은 호텔이 잡혀 있는데도 갈아타는 공원에서, 그 공항에서 하룻밤을 묵고 이제 또 다른 비행기를, 지역 비행기를 타는데 의자를 밤새도록 그 자, 이 이름도 모르는 일병의 유해를 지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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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음날 비행기를 갈아타는데 이 이제 갈아탄 비행기의 승객들이 내리면서 그 유해를 옮기는 걸 보고 전부 다 이렇게 이 경례로서 조의를 표합니다.
네. 네.
또 그리고 이제 육로로서 고향까지 가는데 그 병사의 차가 가고 있다는 걸 알고 나머지 차들이 추월하지 않고 전부 대낮인데도 헤드라이트를 켜고 그 먼 길을 다 그 따라 뒤에 서행으로 따라갑니다.
네. 서행, 같이 함께 서행, 네.
예. 그러면서 고향 마을에서는 전 마을 주민들이 나와서 그 병사를 갖다가 이렇게 조의를 표하면서 자랑스러워합니다.
네.
조기를 걸어놓고요. 즉 미국이 전사자들을 예우하는 장비는 또 포로가 되거나 실종된 장병의 유해를 끝까지 수색하는 마지막 단 한 명까지도 우리는 잊지 않는다. 그게 미국의 그 군인의 군대의 모, 모토 아닙니까?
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미군이 그 전사자의 가족에 가서 전사를 통보할 때 미군의 고위 장교가 직접 집을 찾아가서 부친이나 모친을 만나서 전달할 때 갖추는 예의라든지 이런 모습들을 보면요.
네.
이게 그 나라가 징병제가 아닌 모병제인데도 불구하고 국가를 위해서 자진해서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이 왜 끊이지 않는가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반해서 한국은 지금 이런 우리 그 연평해전에 돌아가신 장병들을 대하는 한국 군의 태도나 정부의 태도나 정치인의 태도는 그야말로 엄청나게 위선적이고 이 문제에 대한 국민적 시각이 바뀌면 조금 나아지고 그러지 않으면 돌아가신 당시에는 정말로 이분들을 귀찮아했지 않습니까?
네. 참수리호에서 여섯 명이 전사를 했습니다. 근데 장례식 때 대통령 물론 안 갔습니다. 국무총리, 당시 이한동 국무총리인데요. 역시 물론 참석 안 했습니다. 그 밖에 정부 고관들도 참석을 안 했는데요. 문제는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해찬일 겁니다. 왜냐하면
네. 아, 그때 이한동 총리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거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 달에 벌어진 건데요.
네. 예.
그러면 그 해는 정권 말이라 한명숙 아니면 이해찬이었을 거예요.
제가 근데 취재를 해보니까 아, 정말 이렇게까지 어처구니가 없었나 하는 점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정부에서는 뭐 해군 무슨 무슨 부대장으로 해라. 그래서 해군에서는 그것만큼은 못하겠다. 그러니까 전 군장이나 이런 거가 안 돼도 좋지만 최소한 해군장으로는 해야 되겠다 버텼고, 더 고위층에서는 해군 무슨 무슨 부대장으로 하라고.
함대사령부, 아마 평택 함대사령부장으로 하라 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거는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것도 예우와 관한 문제에 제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당시 정권이, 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당시에 그 민주당의 몸을 담다가 탈당을 했습니다. 대선 때.
네.
그 해에 탈당을 했죠. 당시에 정권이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이 이게 도대체 정권인가? 북한을 더 위하면서 그 적과 싸우다가 돌아간 장병들을 갖다가 귀찮게 생각하면서 기무사나 어? 정보기관을 시켜서 뒤를 갖다가 미행하고 가족들을 갖다가 미행하면서 가족들이 목소리를 내지 말도록 만드는, 예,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 대한 예우나 이런 부분을 극소화시켜서 빨리 대충대충 장례식에서 있도록 만들려고 노력하는 모습들.
네. 그렇습니다. 그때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다른 걸 다 떠나서 국가를 지키는 부분에서 벌어진 이런 부분을 두고도 이념과 가치에 따라서 의견이 나눠진다면 저는 그런 분들은 북에 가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대한민국을 지키다가 산화하고 전사한 장병들에 대한 예우가 이 정도인데, 그나마 그 정도 예우해 주는 것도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왜 대한민국에서 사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연평해전 영화를 보고 나서 오히려 가슴이 좀 먹먹해졌습니다. 하나하나 그때 뒷얘기를 따져보니까 더 먹먹해지네요.
근데 지금부터 뭐 한 오백 년 전에 있었던, 한 사오백 년 전에 있었던 명량이나 이런 영화에 몇백억씩 되어서 영화를 제작하는 영화사들.
네.
근데 불과 십이 년, 십삼 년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영화를 대는 제작사가 없어서 칠천 명이나 되는 국민들 성금으로 영화가 제작되었다.
네.
그래서 끝나고 나면 엔딩 크레딧에 거기에 성금을 낸 사람의 이름이 한참 올라간다며요.
한참 올라갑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의 풍토가요. 이런 영화의 제작비를 대면 그 제작비를 댄 영화사에 이 어떤 정치적으로 눈치 봐야 될 일이 생기는 겁니까?
어, 그래서 이 아마 영화사가 로제타 필름인가 그런데 김학순 감독이 칠 년 동안 이 작품 하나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제작비가 없어서 중간에 촬영이 끊어지기도 하고 돈 내겠다는 사람도 없고 결국 영화사를 직접 만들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혼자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연출 이외에 모금, 행정, 기타 여러 가지를 다 해야 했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바꿔 말하면 대한민국 영화계가 이런 영화에 돈 대는 것을 뭔가 뭐 뭐랄까요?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그리고 정치적으로 자기의 색깔이 대한민국 영화계가 좌파 일색이다라는 건 뭐 공인된 거고, 대한민국의 영화에 자본을 대는 창투사라든지 영화 제작사라든지 배급사 이런 사람들도 다 그런 분위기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건 널리 알려진 이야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아니 북한과의 전투에서 전사한 사람 장병들의 일대기를 그, 그린 영화가 거기에 좌우 이념이 있고 보수고 진보고 그런 게 거기에 걸려 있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돈을 대기를 꺼린다? 저는 굉장히 서글픈 현실이라고 봅니다.
영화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자본주의적인 예술인데 말이죠.
예.
네. 그런 면에서 여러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연평해전, 저는 어저께 영화를 봤습니다만 뭐 많은 분들이 울컥하시더군요. 이번 프로그램 황장수 소장님과 나눈 얘기는 특정 영화를 홍보하겠다는 목적도 뭐 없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당시 연평해전 당시의 역사적 상황 그리고 한국 문화계의 전반을 한번 짚어보자는 의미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